안녕하세요. 구팡후기입니다. 상품 후기가 500개 이상인 좋은 상품만 선정했습니다. 상품 구입 주소는 내용 더보기에 남겨둘게요. 코멧 논슬립 헤링본 거실 매트를 처음 사용할 때부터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헤링본 패턴과 은은한 그레이 색상이 집안 분위기를 세련되게 바꿔주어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거실 한가운데 이 매트를 깔아두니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까지 얻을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가장 먼저 느껴진 큰 장점은 매트의 논슬립 기능이었어요. 아이들이 뛰어다녀도 반려견이 매트 위를 돌아다녀도 절대 미끄러지지 않아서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 바닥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어서 안전성을 높여주고 매트가 밀리거나 움직이지 않으니 사고의 위험도 확 줄어들었어요. 특히 층간소음이 걱정이신 분들께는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두툼한 두께 덕분에 발바닥에 전해지는 충격도 부드럽게 완화돼서 아랫집 걱정을 크게 덜 수 있었습니다. 청소와 관리의 편리함도 큰 매력이었어요. PE 소재 덕분에 물이 묻거나 음식물이 떨어져도 물티슈로 가볍게 닦으면 금방 깨끗해지더라고요. 먼지나 오염물질이 쉽게 묻지 않아서 바닥 관리가 정말 쉬웠습니다. 강아지가 실수로 매트 위에 오염을 남겨도 걱정 없이 간편하게 닦아낼 수 있었고 방수 기능 덕분에 오랜 기간 깔끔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발바닥에 닿는 감촉이 부드럽고 따뜻해서 겨울철에도 차가운 바닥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어요. 겨울이면 차가운 바닥 때문에 깔개를 고민하는 분들께는 이 매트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특히 집안에 어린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경우라면 안전성과 편안함 모두를 갖춘 이 매트를 강력히 추천드려요. 다만 살짝 아쉬운 점을 꼽자면 매트의 두께가 아주 푹신한 정도는 아니라 장시간 앉아 있으면 조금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저는 추가로 쿠션을 깔아주어 해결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을 생각하면 이 정도 단점은 감수할 수 있을 정도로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종합적으로 코멧 논슬립 헤링본 거실 매트는 가격 대비 기능성, 디자인, 관리의 편리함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제품입니다. 안전하고 실용적인 거실 매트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정답일 거예요. 저도 가족 모두가 만족해서 추가로 하나 더 구매해 다른 방에도 설치했답니다. 거실뿐 아니라 방이나 놀이 공간에서도 잘 어울려 활용도가 높아요. 구팡후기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